어서 와요. 소외.
고양이! 아, 씨발, 봐봐. 아, 나이스! 나이스! 고양이 나이스! 나이스 빛까지! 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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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웨폰. 제발 웨폰. 제발. 제발 웨폰 나와라. 제발 부탁할게. 진짜 이렇게 빌게! 나이스 무지개빛! 나이스, 나이스 무지개빛! 놀라 자빠져, 놀라 자빠져. 확실해야 돼. 나이스! 100%입니다. 100% 떴고요. 그렇지, 웨폰! 사마엘 진짜 뜨냐? 사마엘 진짜 뜨나요? 사마엘 진짜 뜨나요? 어? 아, 라스. 라스 변신이야? 라스 이거 변신이야, 설마? 어? 아, 변신 아니야. 얘 변신 아니야.
이렇게 귀여운 기사님이라니.
아.
나는
오, 나이스! 제발! 뭐야, 이건? 야, 뭐야? 남일 거, 남일 거, 남일 거. 남일 거 누구야? 실피드!
이쪽이에요.
좋아? 나이스! 한 번에 스셀 2개! 환원 0tier라고? 조피드라고? 딴 거 바꿔 먹으라고요? 잠깐만요. 드립이에 진짜예요? 쓰레기야? 아, 딱 봐도 좋잖아, 얘네.
운명인가?
아, 존나 멋있구만. 야, 잠깐만. 야, 얘 익스플로더. 야! Volcanic Field, 야!
봄이 왔어요.
쓰레기예요? 야! 야, 이제 스알이 아닌데? 성능이? 보니까? 읽어보니까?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죠, 이거. 이거 맞죠, 이거. 삽니다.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오! 제발! 제발! 나미리! 그렇지, 뭐 좋은 거 나와! 좋은 거 나와! 테오도라냐? 아, 씨발, 이거 실피드잖아. 아까 똑같이 생겼잖아.
이쪽이에요.
아니, 버그 아니야, 씨발. 말이 안 되잖아, 확률이! 말이 안 되잖아, 씨발! 또 할 수 있다고? 오케이. 하, 나 진짜 상상도 하기 싫은데, 만약에 스스로 확정해서 또 실패 나면 어떡해요? 나 정신 혼미지, 나 그대로 정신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제발! 아, 씨발, 나 불길해, 씨발! 아니지, 제발, 진짜 아니어라, 제발! 나 그대로 정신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이쪽이에요. 저는 봄의 정령 실피드.
숨어봐.
비록 아직은 작지만 앞으로 더 커질 거예요.
소용없을 테지만.
아니, 주작이에요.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 주작입니다, 여러분. 아, 말이 안 돼요. 문의 넣을게요. 이거 버그 있는 것 같다고 문의 넣고 2개 돌려받을게요. 아니, 여러분들, 아니, 실피드가 3개 연속으로 나올 확률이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들. 이거 버그예요, 버그. 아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제일 쓰레기야, 모든 그거 중에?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여러분 top tier 쓰레기라고, 씨발. 아, 여러분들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거 초월하면 진짜 개좋아. 아, 이거 초월 진짜 악마다.
야, 초월은 진짜 악마다 이거. 와, 사탄 울고 간다 진지하게. 3연속 실피드 뽑은 사람한테 초월하라고 한다고? 야, 얘가 근데 그렇게 꾸죠? 야, 아니 그러면은 야, 버프해야지 임마! 버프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거는 버프해야죠. 1년 뒤에 버프해준다고요? 1년 동안 뭐해요 나? 나 1년 동안 뭐해 그럼? 이 새끼 묵혀놔? 나 뭐 그 장독대에 넣어놔? 이 비트코인 생각하듯이 그거 실피드 코인 타야 돼 이거? 사고 까먹어야 돼? 삼성전자 사듯이?